장안의 화제라는 표현보다는 이슈가 됐던 게 관세잖아요. 지금의 이 변화가 기회이다, 위기다.
오히려 되게 큰 기회라고
두 번 없는 기회다.
이거 놓치면 죽는다.
지금이다.
저희 쪽으로 의뢰줬던 물류를 다 보류시켜놨어요.
매체에서 보는 것보다 그들이 느끼는 고통은 좀 많이 심각합니다.
쭉 이대로 가서 우리 다 죽는 거예요. 뭐 어떻게 회생하고 살릴 만한 방법이 있는 거예요. 드디어 돌아왔다. 한투렌드. 오늘은 트렌드를 읽기 위해 모였는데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아, 네.
우리 대표님은 한번 나오셨고, 어, 어, 누코 대표님은 처음 나온 거가 아니지.
저는 처음 나옵니다. 네. 아, 브이로그.
브이로그에 하나 나왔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시중에서 큰 인기를 보고 있는 브이로그에 한번 출연을 하셨던 우리 누코드 이관현 대표님, 한 번만 더 시청을 해주십시오.
한국의 샤오미 모듈 기술 하면은 한국에서 찾는 누코드의 대표 이관형입니다. Protoless prototyping이라는 슬로건으로 프로토 단계에서부터 양산품을 육 개월 내로 뽑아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기술을 모듈화해서 우리나라 제조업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말씀 주신 와중에 재틱 대표님이 전화 왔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바쁘신가요?
아, 바쁜 게 아니라 우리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야. 인사하세요. 아니야, 지금에 우리 글로벌 관련된 얘기할 건데 오늘은 약간 소부장 관세 얘기할 거고, 어, 다음번에는 우리 샌프란 실리콘밸리 얘기합시다. 어, 다섯.
끝나, 그러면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투 한투 하면서 끊어주세요. 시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투 한투.
아, 대표님도 한번 소개합시다.
수출입 물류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서프컴퍼니라는 회사고요. 다양한 기술 중에 저희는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고객들이 합리적으로 물류 수출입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서비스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투자 액셀러레이터가 올해 투자를 좀 더 강화하면서 큰 두 가지 결의 키워드를 잡았어요. 하나는 이제 에이엑스, 인공지능 전환과 두 번째는 글로벌 진출. 그래서 우리 한투렌드가 지난 두 편은 에이엑스에 관련된 어떤 변화, 흐름은 어떻게 될 건가를 찍어왔고 앞으로도 더 찍을 겁니다. 오늘은 에이엑스 너무 많이 했다.
아, 예.
오늘은 글로벌 이야기를 하겠다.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투자 액셀러레이터가 투자한 대표님들한테 실질적인 글로벌 진출을 지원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고, 좀 이렇게 장안의 화제라는 표현보다는 이슈가 됐던 게 관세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 관세 기반으로 얘기를 하려다가 생각 바꿨어요.
네.
너무 흐름이 너무 바뀌어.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그 관세라는 특정 영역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글로벌이란 큰 대주제 안에 무주제로, 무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무주제로?
사업을 하고 있는 두 분이니까 정책적인 변화가 본인들 사업하는 거에 어떤 영향을 좀 끼치고 있어요?
네.
요즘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요즘 사실 그 중국의 대응이 생각보다 강경하잖아요.
중국.
미국에 대해서 보복 관세도 계속 똑같이 매기고 있고, 음. 저희가 거래하는 이제 중국 업체들 직접 만나보면 이제 매체에서 보는 것보다 그들이 느끼는 고통은 좀 많이 심각합니다.
지금 제조업은.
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어떤 바람이 일어나냐면 우리 아시아끼리 한번 뭉쳐보자. 그래서 베트남 쪽도 이제 같이 우리 제조를 살리자. 화웨이, 퀵텔 이런 업체들이 모듈 사업을 잘하는 회사인데 미국에서 아예 두 회사 이름을 거론해서 화웨이나 퀵텔의 모듈을 쓴 제품은 우리 수입받지 않겠다. 저희 같은 회사는 이제 그 틈새를 조금 공략하는 회사다. 그래서 어떤 기회를 좀 활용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어떤 틈새를 공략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같은 회사는?
시장 전체 규모를 보면은 보급형 반도체가 훨씬 큽니다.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더 많으니까.
네.
네.
매력적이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못하는 이유는 소량 다품종 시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소량으로 공급할 수 있는 사업을 집중을 한 거고, 그리고 워낙 중국이 한 삼십 년 동안 이 사업을 완전 장악해버렸어요. 근데 미국이 지금 흔들어 놓으니까 이제 대체제가 좀 필요해진 거죠.
네.
미국의 수출을 위해서. 그런 반도체 시장에 이제 지금 죽어가는 제조업을 우리가 한국에서 모듈화를 해서 우리도 지금 이제 글로벌로 비벼볼 때가 됐다.
제조 이후에 또 영향을 미치는 게 갖다 팔아야 되니까 물류잖아요. 네. 대표님이 좀 체감적으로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 어떤?
바로 체감을 할 수 있었던 게 이제 모든 수출 고객분들이 다들 이제 멘붕이 오신 거예요.
음.
어떻게 되는 거냐. 저희 쪽으로 의뢰줬던 물류를 다 보류시켜놨어요. 매출 목표 세웠던 게 다 있었는데 이게 다 보류돼 갖고 밀려있는 상태.
어. 네.
뭐 안 좋게 느낄 수 있는데 애초에 저희 비즈니스 자체가 변동성이 컸을 때 고객들이 제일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음.
관세가 붙어서 운임이 오를 거야 내릴 거야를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
영향되는 X factor 값이 무조건 상승이다 하락이다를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상승할 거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제 미국이 뭐 중국에서 제조한 선박에는 비용을 부과를 한다.
어.
비용이 사실 중국 선박을 쓰는 고객한테 돌아가게 됐을 때는 사실 운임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될 거고, 반대로 이런 무역 장벽이 생기면서 물동량이 줄게 되면은 사실 운송에 대한 수요가 줄면서 가격이 줄어들 수도 있고, 그리고 물류 루트가 다변화되면서 특정 항로는 운임이 올라가고 특정 항로는 운임이 줄어들고, 이런 동시다발적인 이제 영향을 끼칠 거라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운임이 앞으로 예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가 저의 결론이고, 사월 초에는 물량이 오더가 많이 이제 보류가 됐는데 그 뒤로 오히려 저희 홈페이지에 찾아오는 고객분들이나 의뢰 건수나 이런 것들은 훨씬 늘어나서 오히려 오월 달은 목표했던 것보다는 더 많은 수출 의뢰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가격이 좀 더 늘어난다. 봐봐, 이게 진짜 서프 컴퍼니 솔루션이 되게 중요하다니까. 가격 경쟁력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그 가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게 뭐 제조 원가라던가 관세 영역, 물류비다. 이거 얘기는 서프 컴퍼니 편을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관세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관세가 뭡니까 도대체?
저희가 이제 제품 물건들을 수입할 때 나라에서 그 제품에 부과하는 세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에프티에이 협정국 북한에는 이제 관세가 거의 이제 제로에 가깝다 보니까 기존에 물건 하나 살 때 한 만 원이었다.
네. 그렇죠. 어, 어. 음,
트럼프가 관세 정책으로 이십오 퍼센트 붙는다. 기본 만 이천오백 원에 수입을 해야 되고 부가세, 유통비 하게 되면은 최종 소비자가 그 제품을 살 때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소비자 가격 자체가 되게 올라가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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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심지어 어떤 국가에는 백이십 퍼센트도 때리겠다. 음. 난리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네. 중국이 일단은 내수시장도 침체됐고 경제 어렵고, 근데 이제 제조할 수 있는 모든 facility는 다 해놓은 상황에 이건 놀릴 수는 없고, 그래서 막 생산해 놨어. 그러니까 돌리는데 팔릴 데가 없다. 근데 거기에 관세까지 때려댄다.
네.
난리 났다.
먹고 살 길이 끊겼어요, 사실 중국은.
어.
지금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피씨비 업체들도 가보면 예전 업체들 한 일곱 개 정도 있던 게 한 세 개 정도 남았고, 그 업체들은 이제 먹고 살 길을 찾는데 그 주요 타겟으로 한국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음. 어. 근데 오히려 따지면은 이쪽으로 수출길 맡기면은 우리 쪽으로, 아, 그럼 또 국내, 우리 또 국내 commerce 소상공인분한테 또 못할 짓이기도 하고. <laughs> 아, 참 이게 참 여러 가지 역학관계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어떻게 이거 그냥 쭉 이대로 가서 우리 다 죽는 거예요? 뭐 어떻게 회생하고 살릴 만한 방법이 있는 거예요?
제조업의 복원이라는 키워드 자체는 미국이랑 일본이 겪어온 사실 그 성장통이에요.
네.
미국의 수입의 비중을 보다 보면 기계 장비를 만드는 업체들 이천이십 년부터 수출이 계속 늘고 있어요. 그거는 어쨌든 미국이 제조업 복원을 열심히 하고 있다. 일본도 똑같습니다. 티에스엠씨 공장이 일본에 이제 건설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조업을 다시 복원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그러면 우리가 잘하는 어, 디지털 전환을 하자.
여기서 저가 그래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거 다음 주제로 가져가려고 했던 건데, 현재 어떤 일반적인 제조 형태는 살리긴 해야지.
그렇죠.
근데 이걸로는 저는 next big thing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실 여기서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라던가 뭔가 패러다임 전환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진짜 많이 해외로 팔고 이런 제품들 뭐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되게 신뢰감 있는 나라의 이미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뭐 한국 문화 수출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막 그런 것 때문에 동남아, 유럽에서 K 제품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아서.
그냥 K 소비재 제품,
맞습니다. 본인이 진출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오히려 초청을 받아서 나가시는 분들도 되게 저는 많이 보고 있거든요.
어떤 테크 기반의 제품들, 프로덕트, 사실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뭐 해외로 수출한다거나 그런 케이스가 많이 없겠네.
저희가 전부 트래킹을 하고 있거든요. 국내에 수출되는 품목들을 다 보, 보게 되면은 그냥 꾸준히 증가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어, 어, 어,
이렇게 뭐 테크 기반의 제품 아닌데 뭐 대표적인 예로 김.
어. 김. 어.
그러니까 <laughs> 제가 이 테크 기반의 제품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이란 되게 꾸준히 증가해서 지금은 김이 없어서 못 판다.
<laughs> 어, 김. 어.
검은 반도체라고 불리잖아요.
아, 김 검은 반도체.
제품에 대한 수요가 있고 인기가 많고 제품이 좋으면은 굳이 내가 진출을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해외에서 되게 많이 찾아오세요.
음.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미 세계에 많이 알려졌고 Made in Japan이면은 모두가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한국도 어느 정도 그 정도 반열에 올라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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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잘 만들어야 된다. 어떤 top tier급으로 만들다 보면 이게 긍정적인 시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흐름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배경이 마련됐다. 관세 때문에 가격적 위기인 듯 보였던 이 시장이 오히려 앞서 말했던 하나의 크랙, 변동성이 생기고 여기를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 요소로 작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회사한테는 어때요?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제가 좀 요약하자면 나쁠 건 없다.
그 한국 스타트업 글로벌 진짜 진출할 수 있는 거예요? 올해 요거 잘 활용하면 우리가 비즈니스 진짜 잘할 수 있겠다.
우리나라는 아직 그걸 활용을 잘 못하고 있다.
같이 좋은 우리 글로벌 지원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표정이 별로 안 하고 싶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대한민국 스타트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스타트업 방송 한국투자 액셀러레이터 한뚜 한뚜.